당신의 인생 2막, 지금부터 어떻게 채워가시겠습니까? 위대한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습니다. 행복은 우리의 영혼의 활동에서 비롯된다. 짧지만 강렬한 이 한 문장이 우리에게 던지는 울림은 큽니다. 은퇴 이후 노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어떻게 살아야 행복할 수 있을까? 많은 이들이 은퇴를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일터에서 내려오면 마치 더 이상 의미 있는 삶이 없을 것처럼 두려워하지요. 하지만 진정한 인생은 바로 은퇴 이후 인생 2막에서 시작됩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찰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우리는 인생의 전반기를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돈을 벌고 가족을 부양하고 사회적 위치를 지키느라 쉼없이 달렸습니다. 이제는 속도를 늦추고 스스로를 성찰하며 삶의 본질적 의미를 다시 찾아야 할 때입니다. 명언과 철학은 단순히 멋진 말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수천 년 동안 축적된 인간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양의 공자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세 사람이 길을 가면 그 가운데 반드시 나의 스승이 있다. 노후의 인간관계 속에서도 이 지혜는 유효합니다. 친구, 배우자, 심지어 손주들에게서도 배움이 있습니다. 인생 2막은 더 이상 내가 모든 걸 가르치는 위치가 아니라 오히려 배우며 성장하는 단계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말했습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사건이 아니라 사건을 바라보는 우리의 생각이다. 나이가 들수록 불안은 커집니다. 건강, 돈, 외로움. 하지만 그 불안을 줄이는 방법은 외부에서 오지 않습니다. 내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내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마음의 치유와 평온은 철학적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은퇴 후 하루하루가 무료하다고 느끼던 한 분이 있었습니다. 그는 우울감을 달래기 위해 작은 노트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좋아하는 명언을 한 줄 적고 그 명언이 내 삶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짧게 기록했습니다. 불과 석 달 만에 그의 삶은 달라졌습니다. 하루의 시작이 무의미한 시간이 아니라 지혜와 성찰로 채워진 행복한 순간으로 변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 한 줄의 명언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오늘은 인생의 나머지 중 가장 젊은 날이다. 이 짧은 말 한 줄이 새로운 하루를 살아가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노후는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닙니다. 자기개발, 새로운 배움, 인간관계의 재정립, 마음 치유와 성장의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읽는 한 줄의 명언이 여러분의 삶의 방향을 바꾸고 인생 2막의 행복을 열어갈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인생 2막은 어떤 모습입니까?
여전히 과거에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오늘부터 지혜를 통해 새로운 의미를 찾고 있습니까? 한 철학자의 말처럼 우리는 두 번의 인생을 산다. 하나는 우리가 삶이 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부터 시작된다. 이제 여러분의 진짜 인생이 시작될 때입니다. 노후를 후회로 채울 것인가, 아니면 명언과 철학 그리고 지혜로 채울 것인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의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명언을 남겨주세요. 그 명언이 누군가의 인생 2막을 밝히는 등불이 될지도 모릅니다.